예선전 와일드카드전 첫 번째 경기입니다. 지금부터 딱 다섯 경기는 단판 단두대 매치입니다. 꿀비 선수와 성예량 선수의 경기입니다. 오늘의 투혼에서의 와일드카드전 일 경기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하는 사람은 살 떨리고 보는 사람은 꿀잼인 게 단두대 매치이긴 해요. 그쵸? 원래 인생이 다 그런 거지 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시는 진영의 열한 시 쪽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의 비제이 꿀비 역서치 출발하고요. 일곱 시 쪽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의 비제이 성예량 선수입니다. 사실 단판이기 때문에 진짜 뭔가 좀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한번 단판을 따겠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진 선수들도 있을 거고, 특히나 어제 이제 어, 좀 빨리 나가네요. 자, 일단은 어제 경기를 했던 그 나비 선수가 이제 귤 선수랑 제가 시간 되면 어제 먼저 하실래요? 이랬더니 나비 언니가 말했어요. 귤이 빌드 못 짜게 지금 할까? 하지만 귤 선수는 대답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 선게이트 생각하는 듯 나가다가 probe가 돌아왔습니다. 선게이트. 자, 이게 그 예전에 그 푸상, 푸상님? 그 쇼부에 최적화되신 분이 항상 그 알려주시는 게 있어요. 그 probe 뭐 칠에 probe 찍고 뭐 미네랄 뭐 사십이에 나가면 앞마당 딱 도착해서 백에 pylon 지을 수 있고, 뭐 또 들어갔다 칠십팔에 또 나가면 뭐 게이트를 딱 지을 수 있고. 어, 이게 어 진짜로 제가 그분한테 한번 메모장으로 그런 날빌 저기를 한번 받아서 본 적이 있는데, 아, 진짜 좀 어마, 어마어마한 그런 좀 계산법들이 역캠들에게도 많이 퍼져 있습니다. 지금은. 음. 자, 일단 한시 쪽 성예량 선수 대각 서치를 일단 먼저 갔고요. 그리고 꿀비 선수는 바로 지금 앞마당 가져가주면서, 그쵸? 구투에 이제 spawning에 가스까지 올라갑니다. 아, 이 probe의 방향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 자, 일단 probe가 어, 다섯 시 쪽으로 내려가고 있고, 이곳은 이제 곧 spawning 완성. 미, 미정이. 미, 미정이 화이팅 뭐야? <laughs> 진짜. 어, overlord로 꿀비 선게이트 봤습니다.
자, 그러면서 일단 probe 다섯 시로 가면서 zealot이 뛰었거든요? 근데 이 첫 zealot이 지금 여기 육링하고 지금 팔링이 찍힌 상대의 본진, 그 지금 투질까지 뛰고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깐쭈롤 싸움. 근데 지금 꿀비 약간 치명적인 것? 발업을, 아, 이제 눌렀어요. 자, 발업을 왜 안 눌러라고 생각했지만 일단 눌렀고, 성예량은 뒤쪽에 지금 probe 도착하면서 상대 빌드 확인 들어갑니다. 자, 선내게 앞마당 쪽에 지금 pylon 하나 더 지어주고 바로 이어서 포지인데, 어쨌든 위치 자체가 한 시나 일곱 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one zealot으로 막는 심시티가 가능하단 말이에요. 꿀비 선수가 저글링으로 빠르게 뭔가 게이트라든지 포지라든지 좀 깰 필요가 있는데, 어? 자, 저글링 입구 쪽에서 게이트를 뚜시뚜시, zealot들은 안쪽에서 이거 약간 지금 저글링과의 심정, 그리고 어 이거 랠리가 안 찍혀있는데요? 거기다가 또 하나의 치명적인, 야 이거 뭐야, overlord 왜 막혔어? Overlord! 아하, 이거 자, 일단은 요거 성예량 선수가 게이트 때리는 부분 생각하고 들어오는 거 막으려고 일단 probe 못 밀려나게 하려고인데, 이거 이렇게 되면 토스가 약간 진짜 스무스하고 무난하게 좀 막는, 자원이 너무 많이 남아요. 아, 자, 어, 한번 뚫고, 어, 이거 근데 성예량 선수도 굳이 무리할 필요 없죠? zealot 안쪽에서 그냥, 그쵸? 안쪽에서 막으면 되는데 굳이 나가서 맞아주다가 살짝 지금 zealot 사망하실 뻔. 근데 일단 이렇게 한 타이밍에 공세가 끝난 후 꿀비 선수, 어, 본진 쪽에서 저글링을 드론과 일단 섞어 찍습니다. 성예량 본진 쪽에는 코어. 성예량 가히 안전하게 캐논을 two cannon까지 건설해주고 있고, probe 살짝 나가서 지금 저글링이 많다는 거 확인했는데 성예량 아홉 시로 probe 돌렸거든요. 이거 꿀비 overlord로 probe 파악했기 때문에 바로 지금 probe 컷 시도. 어? 못 잡? 에이, 발링인데? 네, 잡았고. 하, 그러면서 꿀비 선수는 본인 쪽에 lair tech, 이거 지금 테크 차이도 일단 있고 stargate가 이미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성예랑은 앞마당에 가스. 어, 뭐야? 뭘 본 거지? 어? 여기도 lair? 여기서 방금 뭐가 취소됐는데? 이거 lair였죠? 맞죠? 나만 본 게 아닐 거야? 오케이. 어.
자, 그럼 본진 쪽에는 아둔 그리고 원포토까지 안전하게 갑니다. 성예량. 최대한 약간 어쨌든 초반에 그 두 바, 그 약간 링 올인에 가까워 보였던 그런 좀 상당히 과감한 링러쉬를 잘 막아줬기 때문에 이젠 약간 안전하게 운영으로만 끌고 가면 된다 쪽으로 지금 생각이 잡힌 것 같고, 꿀비 선수 앞가스 준비하면서 본진 쪽에는 spire, 어느샌가 성예량 본진 쪽에는 templar archive에 게이트는 삼 게이트까지. corsair가 나와서 일단은 상대방의 본진 상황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 삼룡이도 없고 이거 지금 다 확인을 할 수 있는 상황이라 성예량 약간 이제 맞춰서 진짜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모습이거든요. 야, 진짜 그냥 완전 그냥 배제 아무것도 안 함. 자, 캐논까지. 이거 지금 사실 lair를 못 봤음에도 불구하고 mutalisk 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입구 쪽에도 지금 캐논 숫자 아예 뭐 hydra든 뭐든 지금 다 막아버리겠다는 듯한 느낌의 캐논을 지어주고 있고요. lair의 spire까지 모두 확인. 이번에 corsair는 삼 hatchery를 확인하러 열두 시로 가는데, 자, 꿀비 선수 일단 mutalisk 찍으려고 모으고 있기는 한데 뮤탈 찍고도 hatchery 하나 정도는 지금 더 지을 수 있을 정도의 자원이 있긴 하거든요. 아하, 일단 굉장히 가난하다는 점. 어, 그러면서 hydralisk den까지. 성예랑은 corsair로 꼼꼼하게 지금 이곳저곳을 다 둘러봅니다. 뮤탈도 뮤탈이지만 좀 상대가 안 나오는 걸 확인을 하는 상황이라면 좀 빠른 타이밍에 바로 좀 삼 hatchery까지 가져가 주면서 최대한 좀 늦어졌던 자원 확보를 한 타이밍 째줘야 그래도 어느 정도 토스가 진출할 타이밍에 뭔가를 지금 노려볼 수 있는 건데, spire 확인하고 나서 성예랑의 대처가 mutalisk로는 아무것도 못하게 하겠다요. 이러면 이거 뮤탈 scourge로 할게 없어져 버렸고 거기다 멀티도 늦었고, 아, 입구 삼 hatchery. 성예랑은 여기서 지금 공업 완성됐죠? 발업 완성되고 진짜 뭐 corsair 모아 거기다가 지금 드라 사업까지 이거 한 방 갖춰서 진출할 생각이거든요. 지금 캐논이 없는 데가 없어. corsair 세 개밖에 안 찍었는데? 이게 corsair up일까?
아칸까지 한기 합류됐고 뮤탈의 스컬지에 이거 뭐 뮤탈 빈틈 잡으러 잘못 들어가다가 이거 진짜 뮤탈 인생 골로 가는 대참사가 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 함, 함, 합니다. 지금 여기 무서운, 지금 뮤탈리스크가 무서워하는 형들 여기 다 모여있거든요, 지금. 깨고 성예량 이제 한번 출발할 시동 걸었고 꿀비 선수 히드라 모아주고 있는데 살짝 또 overlord 막혀서 일단 overlord 네 기 동시 탄생. 긴장을 확실히 많이 한 것 같아요, 지금. 아, 어, 뮤탈로 하이템플러를 좀 잘라보려고 했는데 템이 안 잘리고 뮤탈이 잘... 자, 하이템플러 한 기 끊었고요. 어느새가 지금 dragoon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corsair 숫자는 두 기. 뮤탈 대추격전을 펼치다가 scourge가 버려져 있는 가운데 어, 꿀비 시원하게 그냥 에라 모르겠다 나도 한번 공격. 하이템플러를 일단 잘랐기 때문에 한번 지금 전진을 시도를 하는 듯한 모습인데 약간 성예랑도 지금 조합이 조금 어찌 보면 덜 갖춰졌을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온 거긴 하거든요. 어, 근데 돌렸어요, 병력. 어, 서로 빈집? 근데 sunken은 늦죠? 이게 sunken이 완비가 된 상태에서 빈집이면 모르겠는데 사실 이게 뮤탈 대비용 캐논을 워낙 지어놔서 딱히 빈집도 아니고 거기다 히드라 한 부대가 뒤에서 네가 지금 여기서 왜 놀아! 아하. 자, 이 선수 sunken 완성이 되기는 하지만 여기는 지금 어찌 지금 캐논에 추가적으로 생산되는 병력으로 막을 수 있는 반면에 꿀비 선수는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결국 꿀비 지지 선언하면서 성예량 선수가 오 인 풀리그 진출에 성공을 합니다.